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선생님이랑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시작! 수를 써 볼까요? 수어로는 수를 써 볼까요? 어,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하나요? 일부터 몇 가지? 오까지 배웠지요. 읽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었죠. 한번 우리 복습해 볼까요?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맞아요. 어떻게 이거 또 다른 방법? 일, 이, 삼, 사, 오. 기억하지요? 수어로 어떻게 했죠? 일, 이, 삼, 사, 오 할 때 어떻게? 이렇게 말고 오 이렇게 했습니다. 기억하나요? 이번에는 어, 숫자, 숫자를 쓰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먼저 자, 일, 일을 써볼게요. 일 어떻게 쓰냐면 어, 위에서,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일. 자, 다시 해볼까요? 일. 어렵지 않죠? 쉽죠? 위에서 아래로 일. 이렇게 쓰면 될까요? 일. 이렇게 쓰면은 B, B 틀렸어요. 쓰지 않고 위에서 아래로 일 이렇게 씁니다. 한번 책을 보고 따라서 써봐요. 이렇게 일. 이번에는 이. 이를 써볼게요. 이는 이렇게 이. 자, 책을 보고 따라 써주세요. 이. 자, 이번엔 삼. 한번 삼 써볼까요? 삼. 이렇게 예쁘게 한번 써보세요. 삼. 한번 더 써볼까요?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쓰면 될까요? B. 위에서부터 이렇게 삼. 자, 이번엔 사 한번 써볼게요. 사. 사는 사.
이렇게 쓰는 친구들 있나요? B. 먼저 이렇게 사 이렇게 써줍니다. 한 번 더 써볼까요? 사. 알겠나요? 어렵지 않죠? 자, 마지막 오! 오를 어떻게 쓸까요? 오를 이렇게 오 이렇게 씁니다. 순서, 순서를 잘 기억해야 돼요. 이렇게 오, B 먼저 아래로 내렸다가 둥글게 오 하고 이렇게 하고 오를 써줍니다. 오. 오늘은 수, 수를 한번 일부터 몇 가지? 오까지 함께 써보았습니다. 교과서에, 교과서를 보고 천천히 써도 괜찮아요. 잘 순서, 순서를 기억해서 잘 일, 이, 삼, 사, 사, 오 하고 써주세요. 수고했습니다.